안녕하세요. 부채너입니다. 벚꽃이 흐드러지게 핀 어느 봄날. 저는 김포공항 국제선 터미널 앞에 나와 있습니다. 6개월 만에 다시 한국을 찾은 런던 사는 친구 미피 씨와 함께 이즈 하코네 지역을 여행할 계획입니다. 비행기 시간이 일러서 저희는 김포공항 내에 위치한 롯데호텔에서 하룻밤을 보내고 이제 비행기 타러 갑니다. 벚꽃과 함께한 봄 온천 여행, 저희와 함께 떠나보실까요?
9TUBE.
이번 여행의 항공편은 오랜만에 일본항공 김포 하네다 구간을 이용했는데요. 김포공항도 하네다 공항도 널널해서 빠른 출입국 수속이 가능했습니다. 풀서비스 항공사라 간단하지만 이렇게 기내식도 줍니다. 저 샌드위치가 생각보다 맛이 괜찮더라고요. 승무원에게 귀여운 souvenir도 받았습니다. 짧은 비행을 마치고 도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직은 봄바람이 살짝 쌀쌀하네요. 입국 수속부터 렌터카 픽업까지 일사천리로 끝내고 저희는 이즈로 향했습니다.
저희는 도쿄에 무사히 도착했고, 와, 하네다 공항이 진짜 수속이 그냥 너무 스무스해가지고는 기다리는 사람 하나 없이 그냥 샥샥샥 빠져나왔습니다.
짐도 빨리 나왔어.
짐도 빨리 나오고 렌트카도 기다리는 사람 하나 없고, 다만 이제 이 도쿄 주변의 도로가 이렇게 좀 혼잡합니다. 저희는 지금 K1도로, 수도 고속도로를 타고 이즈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쿄 도로에서 느낀 점은 차가 후쿠오카보다 크다. 맞아?
차들이 뭐 벤츠도 좀 보이고 좀 큰 차도 보이고 분해가 나네요, 확실히 <laughs> 도쿄가.
돈이 머니가 도나?
<laughs> 그렇지.
오늘 저희의 목적지는 하네다 공항에서 약 2시간 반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위치한 이즈 유가시마 온천입니다. 물 좋고 경치 좋아 여러 문인들이 이곳에 머물며 작품 활동을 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일본의 첫 노벨 문학상 수상자였던 가와바타 야스나리의 이즈의 무희라는 소설의 배경이 된 곳이기도 하죠. 가와바타 야스나리가 투숙하며 집필 활동을 했던 유모토칸이라는 료칸이 유명하긴 하지만 오늘 저희는 타츠타라는 료칸에 투숙할 예정입니다. 경치가 굉장히 좋고 강을 따라 배치된 야외 테이블에서 식사를 하는 가와도코 요리가 유명한 곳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주차장의 모습입니다. 넓은 무료 주차장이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차로 오시는 분들은 편하게 주차하시면 되고요. 대중교통으로 오시는 분들은 도쿄 시즈오카 나고야에서 도카이도 신칸센 고다마호를 타고 미시마역에 내리신 후 이즈 하코네 철도로 환승하시고 슈젠지역에서 하차합니다. 슈젠지역에서 카와즈 방면 도카이 버스를 탑승하신 후 유가시마 온센구치 버스 정류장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미리 예약하시면 유가시마역 버스 정류장에서 송영 서비스도 가능합니다.
쇼와 31년, 그러니까 1956년에 개업한 곳으로 건물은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지만 내부는 리뉴얼을 거쳐 깨끗이 관리되고 있는 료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래된 료칸들이 대부분 명당자리를 꿰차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타츠타도 정말 경치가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었어요. 타츠타에는 강을 바라보는 일반 객실, 테라스 객실을 비롯하여 최근에 리뉴얼 오픈한 온천 객실까지 다양한 타입의 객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반 객실의 경우 평일 기준 조석식 포함 1인 2만엔 초반대에 예약이 가능하고요. 온천 객실의 경우 평일 기준 조석식 포함 1인 3만엔 초반대에 예약이 가능합니다. 물론 성수기나 주말 요금은 조금 더 높게 책정이 되니 이 점은 감안을 하시고요. 새로 오픈한 온천 딸린 객실은 객실 컨디션도 좋고 경치도 너무 좋아서 당연하게도 예약이 쉽지 않습니다. 이 객실을 원하는 분들은 예약을 서두르셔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객실에도 반노천탕이 설치되어 있고 침실도 따로 갖춘 멋진 객실이거든요. 그럼 료칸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로비 라운지의 모습인데요. 티나 커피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커피 서비스는 시간이 있나 보더라고요. 서비스가 끝났길래 자판기 커피 하나 뽑아서 라운지를 즐겼습니다. 체크인을 한 후 이렇게 유카타를 골라갈 수 있습니다. 기본 유카타는 무료이고요. 조금 더 알록달록한 유카타는 500엔에 렌탈해서 빌려 입을 수 있습니다. 로비에는 간단한 기념품들을 파는 숍도 있는데요. 시즈오카현이 와사비로 유명한 곳이다 보니 이렇게 귀여운 와사비 인형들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저희가 투숙한 테라스가 딸린 일반 객실로 가보겠습니다. 현관을 지나 방 안으로 들어가니 미리 이불을 깔아두었더군요. 짐을 들어준다든지 중간에 들어와 이불을 깔아준다든지 식사 시간 내내 옆에 붙어 시중을 들어준다든지 이런 서비스를 줄여 인건비를 아끼는 것 같았습니다. 덕분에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온천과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어서 저희는 무척 만족스러웠습니다. 테라스에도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와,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료칸의 위치가 정말 끝내주네요. 저는 이렇게 계곡에 위치한 료칸이 제일 좋더라고요. 유가시마 온천에 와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만남의 다리가 바로 보이는 위치입니다. 테라스에 설치된 접이식 방충망이 신기해서 찍어봤는데요. 창을 완전히 개방할 수 있어서 시원하고 좋았습니다.
룸투어를 계속해 볼까요? 이불이 미리 깔려있는 관계로 티테이블은 한쪽으로 밀려나 있었고요. 따뜻한 물, 얼음물, 상온의 물, 이렇게 물 3종 세트와 닭이 웰컴 과자가 놓여 있었습니다. 벽 쪽에는 TV와 금고, 전화기 등이 놓여 있었고요. 나무로 만든 전화기가 료칸과 잘 어울리네요. 이제 욕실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아담한 세면대 공간이 있고요. 핸드 솝, 클렌징 오일, 밀크 로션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세면대 좌측으로는 별도의 화장실이 있고 우측에는 이렇게 샤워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었는데요. 대욕장에 가느라 샤워실은 한 번도 사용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샤워실에도 헤어 제품과 바디 제품은 잘 갖춰져 있었습니다.
얘네는 빗을 이런 걸 잘 주더라. 근데 이 빗이 꽤 괜찮아. 면도기, 양말, 헤어캡, 면봉, 칫솔, 치약, 빗.
대충 짐 정리를 마쳤으니 이제 온천을 즐기러 가볼까요? 타츠타에는 대욕장 외에 4개의 대절탕이 있는데요. 따로 예약을 하지 않고 비어있으면 사용하는 방식이라 로테이션이 잘 되는 편이었습니다. 게다가 아주 신박했던 것은 이렇게 휴대폰 앱을 이용해 실시간으로 어떤 대절탕이 비어있는지 확인을 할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덕분에 비어있는 탕 찾아 떠돌지 않고 앱으로 확인해 편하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첫 번째로 이용한 대절탕은 모리노 코미치라는 대절탕이었습니다. 대나무 숲길을 따라 조금 들어가면 이렇게 온천 입구가 나옵니다. 들어가 볼까요?
따라라라따.
타일로 된 꽤 널찍한 탕이라 가족끼리 즐기기 좋을 것 같습니다. 발을 차놓아 강이 보이진 않지만 세찬 물소리가 들리네요. 천질은 칼슘, 나트륨, 유산 염천이고요. 100% 원천 흘려보내기식을 고수하고 있다고 합니다. 안내책자에 의하면 대절탕도 모두 원천 흘려보내기식이라고 하네요. 최근 후쿠오카 근교 모 료칸의 수질이 문제가 된 적이 있었는데 타츠타 료칸은 욕조 청소도 매일 시행하고 있다고 홍보하고 있네요. 순한 소독 없는 원천 흘려보내기식에 매일 욕조 청소를 하는 료칸이라면 어쩐지 안심이 됩니다. 이제 두 번째 대절탕인 카구야노유로 가보겠습니다. 카구야노유는 돌을 파서 만든 탕이 이색적이었는데요. 탕의 크기는 좀 작아서 두 사람이 들어가기에 약간 비좁은 느낌이었습니다. 대신 유아가리를 즐길 수 있는 넓은 데크와 주변을 둘러싼 죽림이 멋진 대절탕이었습니다. 이날 날이 좀 쌀쌀하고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 온천을 즐기기에는 완벽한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세 번째 대절탕인 갯가비진으로 가보겠습니다. 강 옆에 위치한 갯가비진은 경치도 좋고 탕 주변도 아기자기 예쁘게 꾸며놓았습니다. 대절탕 중에 저는 이곳이 제일 마음에 들어서 두 번이나 들러 온천을 즐겼습니다. 달밤에 여기로 오면 저도 미인이 될 수 있으려나요? 마지막으로 가볼 대절탕은 류세이라는 곳입니다. 오픈된 테라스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곳은 원하면 유아미기를 빌려 입욕할 수 있습니다. 옷 갈아입을 때 들여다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병풍도 마련해 두었습니다. 한쪽에는 세면대가 있는 공간도 있고 실내 샤워실도 이렇게 따로 갖춰져 있습니다. 욕조는 도기로 되어 있는데 크기가 크진 않아서 두 사람이 들어가기엔 조금 비좁고 1인용으로 딱 적당한 사이즈입니다. 마지막으로 대욕장에 가보겠습니다. 다들 대절탕만 가는지 대욕장은 영 인기가 없더라고요. 하지만 샤워하고 머리 말리고 하기엔 대욕장이 넓어서 편합니다. 대욕장이 인기가 없는 건 노천이 없어서인 것 같아요. 이렇게만 보면 낡은 동네 목욕탕 같은 느낌이니까요. 하지만 이 물은 천연 온천수라는 점. 원천이 흘러들어오는 탕은 온도가 좀 높고요. 반대편 탕은 온도가 좀 낮습니다. 창을 열어놓고 입욕하면 바깥 공기가 들어와서 시원하게 입욕할 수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여러 개라 친구와 함께 쓰기엔 대욕장이 훨씬 편했어요. 그리고 여성용 대욕장에는 이렇게 암반욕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모든 온천을 클리어했으니 이제 식당으로 가볼까요? 이 료칸의 자랑인 가와도코 요리를 먹으러 왔습니다. 강물이 손에 잡힐 것 같은 야외 테라스에서 식사하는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날이 좀 쌀쌀했지만 따뜻한 코다츠를 준비해줘서 전혀 춥지 않았습니다. 식전주로 나온 것은 귤로 만든 술이고요. 체크인할 때 1,500엔짜리 쿠폰을 줘서 생맥주도 공짜로 마셨답니다. 젠사이로 나온 것은 호두두부, 소라, 아마고 크림치즈, 삼치구이, 고사리입니다. 아마고는 연어과의 생선으로 이 지역 특산물이라 대부분의 료칸에서 맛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사쿠라 스프라고 합니다. 벚꽃잎 같은 게 들어가 있네요. 사시미는 아마고, 참치, 새우, 도미 이렇게 나왔어요. 이 동네 아마고가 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아마고를 이렇게 사시미로 내올 수 있습니다.
미역이랑 죽순이 들었습니다.
야키모노는 아유와 소고기, 각종 야채입니다. 초벌해서 가져온 재료들을 화로에 다시 구워 먹었는데요. 초벌 상태의 재료들은 뭔가 맛이 없어 보였는데 다시 구워 먹으니 엄청 맛있더라고요. 반건조한 은어가 아주 맛이 좋았습니다.
바삭하게 구워 먹으니까 맛있네요.
갓 튀긴 템푸라도 나왔고요. 생와사비를 갈아 함께 먹으니 아주 꿀맛입니다. 이어서 나온 것은 닭고기를 넣어 끓인 와사비 나베입니다. 와사비와 다이콘 오로시를 넣어 먹는데요. 처음엔 매울까봐 반만 넣었지만 결국 모두 다 넣었습니다. 매운맛은 거의 날아가고 단맛과 톡 쏘는 향만 남아 정말 별미였어요.
이상하게 보이겠지만 한국에서도 샤브샤브 먹고
건더기 다 건져 먹었으면 뭐다? 죽을 끓여 먹어야겠죠?
맨 나중에 벌써 짜.
졸아붙은 국물이 좀 짜서 국물은 덜어내고 물을 더 부어 죽을 끓였습니다. 계란도 한 개 톡 까 넣고요.
오이시기야 뭐해 뭐해 껴. 뭐해 뭐해 껴.
아무리 배불러도 이건 또 먹어줘야죠. 과일과 마차 푸딩으로 마무리. 가격대가 비싸지 않은 료칸이라 솔직히 음식은 큰 기대 안 했는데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 경치도 맛에 한몫했겠죠?
그래도 이런 거 이렇게 싸주는 거 귀엽네.
다음날 아침 모닝 온센 마치고 상쾌한 기분으로 조식 먹으러 내려왔습니다. 이 료칸은 한국 분들께는 많이 알려지지 않은 것 같은데 웨스턴 관광객들이 너무 많아서 좀 놀랐어요. 입소문이 좀 났나 봅니다. 상위에는 츠케모노와 산마 토로로가 기본으로 차려져 있었고요. 해초와 갖은 채소가 들어간 미소시루를 보글보글 끓여주었습니다.
얘는 마 가루를 소스를 얹어 놓은 것입니다.
이건 소고기 앙카케를 얹은 순두부고요.
그리고 이 안에는 생와사비 이것저것 고명이 들어있어서 와사비동 해먹는 거라고 합니다.
따뜻한 밥 한 그릇 퍼서 시라스, 가츠오부시, 와사비를 골고루 섞어 비벼 먹으면 완전 꿀맛입니다.
야키모노는 아지, 아마고, 츠쿠네 여기다 구워 먹으라고 합니다. 특히나 뭐 감음새나 이런 게 아주 막 고급스럽진 않은데 각자 좀 다 해 먹어야 돼요. 와서 해주질 않아요. 그런 걸로 좀 경비를 절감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음식은 진짜 맛있어요.
온천도 좋고 식사도 좋고 경치도 좋고 혼슈에서 1인 2만 엔 정도의 합리적 가격에 이런 호사를 누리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료칸 9TUBE 픽으로 선정해야 할 것 같습니다.
유가시마는 시골의 작은 온천지라 대단한 볼거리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료칸 주변을 슬슬 산책하는 것만으로 힐링이 되었습니다. 이건 만남의 다리 남교, 이건 만남의 다리 여교. 서로 다리를 건너오면 이 하트 조형물 앞에서 사랑이 이루어진답니다. 조렌 폭포라는 꽤 유명한 폭포도 있어서 폭포까지 하이킹을 하려고 출발했는데요. 비가 많이 내려서 그랬는지 부러진 나무들이 쌓여 길이 막혔더라고요. 아쉽지만 하이킹은 여기까지.
어디서 얘가 우는 거야?
내가 이야기 응답을 해볼게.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
조렌 폭포 하이킹은 좌절됐지만 저희는 계속 마을 탐방을 이어나갔습니다. 아니, 그런데 저것은 후지산?
아, 오늘 날이 좋아서 후지산이 지금 보이고 있어요. 천공의 테라스를 안 가려고 했는데 가야겠네.
후지산 고고싱.
고고싱! 빨리 가자.
원래 계획은 차로 조렌 폭포를 갈 예정이었습니다만 날이 너무 화창해서 이즈 파노라마 파크로 가서 로프웨이를 타고 후지산이 한눈에 보이는 아오 테라스에 가기로 했습니다. 원래는 내려오던 날 들르려고 했었는데 날이 흐려서 패스했었거든요. 이렇게 맑은 후지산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도 행운이라 냉큼 달려온 것이랍니다.
어이구, 그래, 기리지 마요. 기리지 마요.
멋있다. 오, 무서워. 완전 직벽 코스.
아오 테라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후지산의 모습이 멋지게 보이네요. 이런 경치를 보며 먹는 간식은 정말 꿀맛입니다. 최고의 뷰 맛집 카페네요. 도리를 따라 올라가면 전망대가 하나 더 있습니다. 후지산 방향 외에도 반대쪽 여러 산들의 모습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각종 꽃들이 만개해서 봄의 정취를 한껏 느낄 수 있었습니다. 구경 잘했으니 슬슬 내려가 볼까요? 어제 날이 안 좋아 과연 후지산을 만날 수 있을까 궁금했는데 날씨 요정들 운빨 아직 안 죽었나 봅니다. 온천부터 후지산 관광까지 100% 만족한 여행이었습니다.